안녕하십니까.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전기와 친해지는 시간, 바로 전기용어 사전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공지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공지선이라는 것은 벼락으로부터 송전선을 보호하기 위해 송전선과 나란하게 평행으로 시설된 그러한 금속선을 가공지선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옆에 가공지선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보시면은 철탑이 이렇게 있고 송전선이 세 가닥이 있습니다. 또 보시면 꼭지점, 철탑의 꼭지점에 송전선과 평행으로 된 금속선이 있는데요. 이 선이 바로 가공지선입니다. 벼락이 만약 송전선에 직접 떨어지게 된다면 이로부터 공급받는 공장 그리고 가정 등에 굉장히 많은 피해를 끼치게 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벼락이 가공지선에 떨어짐으로써 철탑을 타고 흘러들어가 대지에 방전되는 그러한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 휴가 떠나실 때 가족분들이랑 드라이브도 하시고 또 소풍도 가시면서 철탑 한번 봐보세요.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선이 아, 가공지선이구나 아실 수 있을 겁니다.